안녕하세요, 모래곰입니다. 낮에는 날씨가 너무 좋고 밤에는 살짝 쌀쌀하네요. 날씨만큼이나 5월 2주차 신작은 두 장르가 선전하네요. 바로 퍼즐과 롤플레잉 두 장르의 신작 게임들입니다. 모래곰의 모바일 게임 추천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게임은 고양이는 소파가 좋아입니다. 정리하는 류의 퍼즐 게임에 고양이를 입혔습니다. 마치 고양이가 식빵 굽는 모습을 형상화한 게 귀여운데요. 소파에 고양이 색깔별로 정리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단순해 보이지만 몇 수 앞을 내다봐야 하는 게임인데요. 거기에 고양이의 울음소리와 같은 아기자기함은 덤입니다. 소파를 좋아하는 고양이들을 이리저리 옮겨보는 건 어떨까요? 두 번째 게임은 벽돌깨기 비긴즈입니다. 알카노이드 때부터 고전 명작으로 보장된 재미가 있습니다. 향상된 그래픽과 다양한 아이템은 다양한 버전이 있는데요. 이 게임의 경우 최신 벽돌 깨기의 모습을 잘 표현한 듯 합니다. 남은 블럭수 표시, 획득 가능한 점수 시각화 같은 부분이 좋네요. 기존에 못 보던 아이템들도 추가되어 재미가 증가한 모습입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즐기기 매우 좋은 게임이네요. 세 번째 게임은 데카론M입니다. PC MMORPG 데카론이 모바일로 등장했습니다. 다양한 PC게임의 모바일화는 계속되고 있는 모습이네요. 당시의 UI를 재현해서 향수를 살살 자극합니다. 게임 진행은 쉬운 편이며 최적화도 잘 된 모습이네요. 하드코어함을 강조하는 만큼 강력한 액션 연출도 눈에 띕니다. 한층 업그레이드된 데카론M, 지금 즐겨보세요. 네 번째 게임은 마이티 아레나입니다. 손쉬운 플레이 방식의 수집형 RPG입니다. 전설 속의 영웅들이 다채롭게 등장하는 것이 특징인데요. 영웅 간의 상성으로 조합을 전략적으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프라인 자동 성장 시스템도 플레이를 쉽게 하네요. 일러스트도 깔끔하고 진행도 빠르고 수월한 편입니다. 바쁜 시간에 잠깐씩 짬내서 즐기기 좋은 롤플레잉이네요.
10까지 무료 레벨업 해제 축하합니다.
마지막 게임은 신명2 아수라입니다. 양산형 느낌의 롤플레잉입니다. 신선 느낌이 나네요. 전형적인 내가 뭘 하는지 모르겠지만 엄청 강해지는 중 타입인데요.
클리어하면 무료 시작할 수 있다는 걸 잊지 말아요.
뭔가 신선과 선녀의 느낌이 저는 좋더라고요. 진행은 빠르지만 텍스트를 천천히 읽으면 스토리도 있습니다. 자신만의 용병단을 만드는 것도 핵심 컨텐츠네요. 보는 맛도 좋고 독특한 분위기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콘텐츠.
모래곰의 모바일 게임 추천, 다음에는 또 다른 주제의 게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